받아줄까?
좋으신 거 아니야? 일곱 명이서 어떻게 우리가 돈 일곱 명.
아,
근데 애들이 꼭 꾹꾹 인정을 해가지고. 아, 꾹꾹 옷이 없거든.
야, 나도 없어.
음. 계단 또 있는 거 싫어요? 점점 많아요. 척척. 내려가는 지우의 발. 엄살입니다. 비빅.
아니라고.
<laughs>
아 진짜. 아 진짜 탈구인 것 같아.
달고 제 계단이 또 있습니다. 비빅.
<laughs> 아니 저기까지 내려가야 돼?
지우다, 저기 나뭇잎 떨어지는 거 봐.
어디?
저기.
가을이다.
가을이었다. 점점점.
야 진짜 이쁜데? 이렇게 보니까 와우. 진짜. 어? 아, 나는.
와, 근데?
응.
약간 그 뭐지? 철빙은 왜냐면은 우리 중고등학생이 많으니까
응. 근데 철빙은 뭔가 망이 가는 것 같으면서도 안 망한다?
안 망해?
낮은 약과 봄. 아, 안 찍었어.
이렇게 손이 통통하게 나오지. 새랑 바람 소리만 들려. 아! 알려주면 안 되는데. 이거 없다. 뭐냐? 이천이십이 년까지 왔. 너무 예쁘네요. 초파리 많다. 보이십니까? 이 높은 건물이 가득한 서울을. 이래서 안 되는 겁니다. 어, 아파트다. 지우야, 저 돌 위에 올라. 별명 찡찡이야, 찡찡.
맞아. 아 그거
선생님, 이거 모르겠어요. 아, 진짜 모르겠는데.
그 그 쌤 이름이 성함이
민지쌤?
민지 쌤이었어? 그 남자 쌤 아니야?
어. 아, 남자쌤? 아니야, 민, 그래요?
지우야! 뒤 한번 돌아봐주고. 그 어디더라?
어, 나 알아.
근데 후려서 더 감성 있는데? 솔직히 나 졸기야.
야, 이게 진짜 개졸기.
나 잘 찍어줄게. 너무 멋있다. 틴트! 호수는 누카다미아. 어! 박지우 씨는 로맨 빠순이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둘 다 로맨이고요. 그 다음은 앞주머니를 열어볼게요. 오! 보배가 있습니다. 보배. 어, 이건 뭐죠? <laughs>
그 유통기한 지났을걸?
어... 비온뒤 맑음이라는 우산 없는 우산 찌꺼기가 있습니다.
찌꺼기 아니라 케이스겠지.
별거 없... 아 맞다! 별거가 있죠. 얘 이름은? 얘 이름은 송충이. <laughs> 야, 너, 너는 이름 충이해. 나는 송이 할게.
어, 귀여운데.
그럼 너가 송이 할래?
어, 난 좋아.
내, 내가 그럼 송이 할게. 너가 충이해.
충이야.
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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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충이 할래? 송이 할래?
내가 송이 할게.
네.
귀여워.
송이, 충이 어때?
좋아.
알록이 달록이가 더 나?
아니, 송이, 충이.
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송이 할지 충이 할지 정하자.
<laughs> 내가 송이 한다고.
가위바위보.
아씨. 아니.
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야, 송이.
내가 충이, 충이가 더 귀여운데? 충이 너무 흔하잖아, 이름이.
그래, 충아.
안녕, 추, 안녕, 충이야.
처음에는 별 아니야, 송이라고.
안녕하세요. 전 충이에요.
얘 이름은 얘, 얘, 얘 이름은 송이고요.
충이에요. 충이에요.
<laughs> 송이라고. 나 처음 봤을 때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보면 볼수록 너무 귀엽잖아.
안녕, 송이야.
아니, 이 딸랑딸랑 거리는 게 너무 귀여워.
보여드려.
어, 어, 댄스, 댄스.
알아. 여수에서 그때 우리 산책했잖아.
그러니까 완전 산책로?
아니, 산책이 아니라 그 무슨 낭만포차 찾기 위해 가지고.